Hi.
아, 철수야! 이누야샤! 그 서드일걸요? 아, 뉴스 떴다고? 일부 지역만? 이게 작은 거예요. 거의 최소. 경직 허벌. 아, 뭐 상남자 대검이야. 세트가 이거밖에 없는데. 아, 이거 delay 회피 못하는데. 시간 안 돼가지고 delay 회피 안 돼요, 저거. 개집 세팅? <laughs> 기본 세팅이지. 매진 없으면 브릿지 잡지 말아야지, 사실상. 이건 무조건 피해야 돼요. 절대 못 피하는 철상고. 시작 철상고랑 끝 철상고는 못 피하지.
왜 잘하는 사람이 잘해 보여? 아, 확실히 좀 빡세요, 식당이. 그런 소리 하지 마사? 자기인 줄 암? 어, 나 맞는데? <laughs> 아. 이거 무조건 피해야 됩니다. 경직 허벌. 여여여여여. 딱 풀리네요. 839.
아! 오! 너무 작아서 그래요. 저거 잘 안 맞거든 원래? 쳐맞네. 작아서 쳐맞네. 아, 작아서 쳐맞는 거야. 진짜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 작으면 저거 쳐맞아요. 비분노 분노라? 아, 그건 아닙니다. 그냥 철상고가 보통 이제 연계 패턴이라서 철상고가 어느 정도 연계 패턴이 있기도 하거든요. 안 맞겠는데? 안 맞는 경우? 아무것도 없을 때. 한번 때렸고. 보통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철상고를 하긴 하거든요. 비분노는. 아, 이렇게. 뭐 있으면 죽겠지? 그만해 임마. 어? 어? <laughs> 올로니어소스요. 아, 낚였어. 나 다른 거 할 줄 알았는데. 다른 거 할 줄 알았는데 낚였어요. 아, 집중 없으니까 이게 안 되네. 이거 못 피합니다. 절대 못 피해요. 절대 못 피합니다. 시작 철상고. 아, 끝 철상고지 방금. 끝 철상고.
아, 피하기 힘들어. 사이즈 봐라. 체감 되죠? 이제 커서 쳐맞는 경우 있습니다. 이건 안 맞아요. 이건 안 맞습니다. 이것도 웬만하면 잘 안 맞아요. 언제 안 맞길래? 중간 사이즈가 제일 좋지. 팩트! 자기도 크기 탓 때문에 존나 빡쳐서 많이 한 거 있어. <laughs> 자기들 사이즈 때문에 스트레스 개 많이 받아. <laughs> 난 격투장함. <laughs> 얍세비. 얍세비. 100 고정인데? <laughs> 아, 왜 이래, 왜 이래. 오, 이러면 못 피합니다. 힘들어요. delay 회피, delay 그 시간이 짧아서. 와, 달려야 돼. 와, 사이즈 크네. 야, 먹으러 간다.
아이! 장난해? 킹 쏠려섰어요. 아, 그게 아니라 제가 그 퍼디하는 날이 그 월요일 수요일이에요. 그리고 방종 안 할 때도 퍼디 개 열심히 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방송 안 할 때도 퍼디는 매일 합니다. 헤일리 그 스타킹 정장 그 입은 거 어떻게 참어? 뭐 보여줄까? 이거 끝나고 보여줄게. 개집이 개집이. 뭔 개집이 개집이야. 아, 뭐 그쪽을 갈아타. 아, 와우. 저는 블리자드 와우가 너무 캐릭 개못생겨서 절대 안 할 겁니다. 아, 다 들어가서 해보셨어요? 아, 기계 놓으면 좀 있군. 아, 구하기 한 제가 게임 설치부터 얼버니 제작까지 81시간. 억까 당해서 81시간 걸렸어요. 그거 아니면 한 60시간에서 70시간 정도만 만들어. 그러니까 스토리 엔딩이 보는데 한 30시간 정도니까 나머지 한 50시간 동안 무기 작업하고 이것저것 다른 캐릭터 얼버니 만드는데 필요한 캐릭이 있거든. 그거 작업하는데 이것저것 하면은 총 한 플러스 50시간? 30시간? 81시간. 아, 남캐 만들긴 했어요. 하나 만들었다. 근데 딱히 남캐 그거 없어도 되긴 해. 엔조 없어도 되긴 해. 엔조 없이 그냥 그 코드 분석기 많이 모아다가 초정밀 까고 다니면 돼요. 트롤을 한번 키우고. 아예 그런 적 없다니까요. 헤랄 쪽에는 역캐만 만들었죠. 사실상 진짜 역캐만 있어요. 아, 하나 있다. 바라카 남캐. 그 코스프레 해가지고 바라카에다가 그 고민형 탈 씌우고 정장 입혀놓고 머리 크기 겁나 키워놓은 다음에 개그 캐릭으로 한번 해본 적은 있어. 비범 컨셉 비범 컨셉 해가지고. 아이씨, 존나 크니까.
와우는 딱히 캐릭이 안 예뻐서 절대 안 함. 아, 왜 저게 맞냐? 캐릭 예쁘면 했을 겁니다. 근데 그때 와우 당시에 내가 했던 게임이 리니지 2거든. 바로 갈아탄? 아, 그 정도는 아니고. 뭐야, 또 먹어? <laughs> 개웃기네. 리니지 2 다크엘프가 그때 당시 얼마나 그건 줄 알았어요? 리니지 2 그때 당시에 다크엘프가 내 이상형이었어. 죄다 이렇게 홀딱 베껴놓은 천박한 게임들이라? 히트2, 아, 그거 없습니다. 아자, 아, 있구나. 박진감 있게 출루. <laughs> 보삼? 방어의 도리가 살아있죠. 아, 뭘 저건 확실해. 패턴 개구대기네. 브레스 쓰세요. 천박한 게임만. <laughs> 뭔 빤스런이야. 시간이 없어서 그런 거지. <laughs> 뭔 퍼드도 여기까지야. 갓겜 퍼디요? 모가지 경직이죠. 지조가 없다고? 왜? <laughs> 어? 아, 마영전 그 타격감이 너무 좀, 그러니까 게임을 안 한 건 아니고 하다가도 뭔가 공격할 때 그 느낌이 좀 그래서 못 하겠어요. 그러니까 마영전 진짜 이쁜 캐릭이 안 맞겠다 이거. 이쁜 캐릭이 태사거든? 아니 유료로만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그 골드로 사면 돼요. 내가 알기로. 태사가 진짜 이쁜데 진짜 반할 것 같은데 문제는 그 게임 자체가 전투가 너무 뚝뚝 끊어져가지고 살짝 피해 거진 듯 보는 느낌? 그래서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게임 설치하고 캐릭터 만들고 하다가도 그거 보면은 확 식어. 진짜요. 아, 뚝 끊어지는 프레임 진짜 피구라 특히 인간형 애들 있잖아. 아니 뭐 조선시대 게임인 줄 알았어. 주인공 1의 남자? 리니지2 다크엘프 피규어. 아, 그쵸, 있었어요. 다크엘프 피규어 한 2개인가 3개 있었어 집에. 다 팔았지만. 최적화 잘 된 듯? 얘 언제 죽냐? 너무 커서 진짜. 또 먹어. 블러드본은 30프레임이야. 먹고 후딜! 그렇죠. 아, 프레임 부드러우면. 아니 근데 최적화는 솔직히 잘 돼있긴 하거든요. 죽었다. 최적화는 잘 돼있긴 해. 걸렸어. 근데 인간형 애들 패턴이 뚝뚝 끊기는 것도 그렇고, 인간형 애들이 주인공한테 뚜디 맞을 때 이렇게 물러서야 되는데 웅웅웅 이렇게 막 물러선다? 그러니까 피격 리액션도 웃겨. 인간형 몬스터의 피격 리액션도 진짜 이게 23년 게임이 맞나 그런 생각이. 60프레임이 거의 고정됐는데 아직도 60 고정 못 때리는 놈들 <laughs> 싸대기 맞아야 돼? 2024년이. 아, 빌조는 무조건 나와야 돼요. 아, 운관이네. 최소가 아니네. 최소가 아니네요. 최소 걸릴 확률이 있지 않냐?